2023년 2월 14일 화요일 예심찾기. 주님, 오늘 요한복음 2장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, 돈 바꾸는 사람들을 노끈으로 채찍질하며 내쫓으십니다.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하시며 내쫓으십니다. 뒤엎으십니다. 주님, 그렇습니다. 예루살렘 성전은 겉으로 보기에는 그 안은 예배 준비로 분주하고 열심히 모습이었습니다. 그러나 정작 그들의 실상은 예배 준비가 아니라 장사를 하는 것으로 변질이 되어 주님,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 성전의 사람들을 모습을 뒤엎으신 것입니다. 주님, 이 요한복음 2장을 보면서 내 안에 내 아버지께서 거하셔야 할 내 심령 성전의 모습 가운데 엎어져야 하는 그런 모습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음을 주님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그렇습니다. 하나님을 위한 사역을 한답시고 또 신앙 생활을 한답시고 열심을 내는 것 같고 하지만 그 내면에는 때로 내가 드러나고 내가 높아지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숨어 도사리고 있었음을 아버지 아십니다. 네, 드러내 주십시오. 내 안에 숨어서 가증스럽게 하나님을 대적하며 가증스럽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이끌고 있는 그런 가증스러운 모습들, 뒤엎어야 하는, 파괴되어야 하는 모습들을 더 드러내 주시고 파괴해 주십시오, 주님. 그리고 내가 깨끗한 그릇이 되어 아버지가 오직 성령 하나님만 내 안에 거하실 수 있도록 주님, 내가 그렇게 깨끗해지고 다듬어지기를 원합니다. 주님, 나를 오늘도 올려드립니다. 나를 회복해 주실 예수님 사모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